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리 안에 기쁨이 있는 힐링한자연구소입니다. 천국 비밀 이야기 제사 편 산에 사는 뫼알이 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천국을 암시하는 깨닫지 못했던 이야기들, 민요, 속담, 노래, 이야기, 고사성어, 약칭, 민속놀이, 그리고 한자 속에 신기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궁금했던 내용들을 명쾌, 통쾌, 상쾌하게 답을 얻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어, 지난 시간에 다섯 가지의 논제 중에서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저리로 옮긴다는 내용에 대해서 어, 살펴볼 예정입니다. 거기에 연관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산에 사는 뫼알이라는 동요의 그 뜻을 살피면서 이 내용을 풀이해 나가고자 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아마 시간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시작 전개하는 시간으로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알기 위해서는 태초에 하나님의 히스토리로 어, 사연을 어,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만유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 만물을 육 일간 창조하셨습니다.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둘째 날 궁창을 만드시고, 셋째 날 씨 맺는 채소와 과목들을 나게 하셨습니다. 넷째 날 해, 달, 별을 만드시고 징조와 사시와 연한을 이루라고 하셨습니다. 다섯째 날 물고기와 새, 여섯째 날 짐승, 육축, 기는 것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육 일간 만물을 창조하시고 제칠 일에 안식하셨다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 만드신 만물 그리고 사람으로부터 떠나게 되신 걸까요? 그 애절한 사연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에 대한 칠 일 예복의 숨겨진 이야기도 다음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산에 산에 산에는 산에 사는 뫼알이 언제나 찾아가서 외쳐 부르며 반가이 대답하는 산에 사는 뫼알이 벌거벗은 붉은 산에 살 수 없어 갔다고. 산에 산에 산에다 나무를 심자, 산에 산에 산에다 옷을 입히자, 메아리가 살게 시리 나무를 심자.
인터넷에 있는 노래를 사용하면 저작권 보호를 하는 일에 저해가 되기 때문에 네, 제가 직접 불렀습니다. 아, 노래의 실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용이 중요하니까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시간에 언급을 했었는데요. 산에는 산신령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계시는 것인가? 하나님이 계신다고 합니다. 아담의 에덴 동산에서부터 노아 때 아라랏산, 아브라함 때 모리아산, 모세 때 시내산, 엘리야 때 갈멜산, 예수님 때 변화산에서, 마지막 때에는 시온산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계신 곳, 상징적으로 말하면 교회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떠나가시게 된 절절한 이별의 사연이 있는 것입니다. 동요 속의 내용을 살펴보면 산에는 뫼아리가 산다고 내용이 나와 있죠. 뇌, 뇌는 산의 순 우리말입니다. 즉 뇌, 아리, 아리는 하나님입니다. 알, 알짜배기, 알맹이, 모든 것은 알에서 시작된다. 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이 산에 계셨다는 겁니다. 언제나 찾아가서 외쳐 부르면 반가이 대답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자녀가 가서 위로를 받기를 원하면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때부터 응답이 없으신 것입니다. 산과 함께한 자녀가 피폐해진 것입니다. 의의 옷들을 벗어버린 것입니다. 나무가 없는 민둥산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영적으로 아담이 벌거벗었고 뱀의 말을 듣고 결국 뱀의 소속이 되었기 때문이죠. 또한 노아가 하체를 벗은 것이 드러났고 이스라엘 선민이 의의 옷을 벗었다고 선지자들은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로부터 떠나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왜 포용해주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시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죄인과 함께 할 수 없고 불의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또한 성... 그 사건의 스토리를 알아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사람을 만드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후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세우시고 아담 하와로 하여금 모든 만물을 생육 번성 충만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한자들의 뜻은 앞으로 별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여기서 정복이라는 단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은 바르게 가다 정, 복은 입힐복, 파자를 해보면 가다 척에 바를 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곧 바르게 가다라는 뜻입니다. 복자는 달월, 곧 육달월이라고 하는데요. 육체에 미칠 급, 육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정복의 의미는 육체에 영향을 미치는데 바르게 가도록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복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정복한다는 것도 하나님의 그 공의를 따라서 바르게 가도록 하는 그러한 것입니다. 정복이라는 한자에서 살펴본 것처럼 그 한자의 의미는 하늘의 뜻이 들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자라는 글자는 한수 한해 글자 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늘의 물에 대한 글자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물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둘째 날에 궁창을 만드시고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로 나누셨다고 했습니다. 궁창 위의 물을 한자로 하면 상수, 궁창 아래의 물은 하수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상수도, 하수도 할 때 그 상수, 하수입니다. 상수는 먹을 수 있는 물이고 하수는 먹을 수 없는 물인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 하늘의 말씀을 먹으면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수인 땅의 말을 들어 먹으면 죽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강남의 물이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의미는 재물과 향락에 대한 어떤 경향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같이 그 물이 좋아서 그곳에서 어울린다고 하면은 세상에서는 재물을 많이 벌고 또 향락을 즐길 수 있겠지만은 하늘의 뜻은 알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또한 예를 들어서 서울대 입구에 물이 좋다 하면 이것은 향학의 분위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곳의 분위기에 물들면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은가요? 네, 공부를 좀 더 하겠죠. 자, 이제 본 주제로 들어가서, 자, 그럼 아담 하와는 상수를 먹었는지 하수를 먹었는지 알아볼까요? 바로 그 산 좋고 물 좋은, 그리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나무 실과까지 구비된 에덴 동산을 다스릴 권한을 받은 아담이 궁창 위의 물인 하나님 말씀, 곧 상수물을 들어먹지 않고 궁창 아래의 물인 더러운 물인 뱀의 말에 미혹된 것입니다. 자신의 반려자인 하와의 권유를 받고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뱀의 하수인이 되었고, 이로 인해서 천하 만국이 다 뱀, 즉 마귀 사단에게 넘어간 것입니다. 이 넘어간 것에 대한 내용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알고 계셨는지요? 마치 어리석은 아들이 악한 자와 어울리다가 어느 날 미혹되어서 자기 집문서를 부모 몰래 넘겨버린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 부모가 얼마나 황당할 것이며 이 아담 하와의 행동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얼마나 당황하셨겠습니까? 뱀의 미혹, 곧 미혹의 글자를 살펴보면요. 미혹할 미는 쌀 미자와 가다 착자입니다. 쌀을 따라 가다 이런 말이죠. 곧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먹는 것을 중요시 여기고 이것을 따라간다 이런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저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들어먹음으로 또 깨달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먹는 것을 잘 먹고 많이 먹는다고 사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미혹할 혹은 창과자와 입구자, 한일자, 마음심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일자를 보니까 밑에 한일자가 있죠. 바로 이 땅에 있는 말로 이 마음을 찔러버리는 거죠. 그래서 하수와 같은 말을 가지고 우리 마음을 미혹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먹고 또 남편 아담에까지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천하 만국을 다스릴 권세가 마귀에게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오 절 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가로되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합니다. 옛뱀 곧 마귀 사단이 아담 대신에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넘겨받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이 마귀의 천하가 되어버렸고 악이 횡행하는 것입니다. 이 선악과 사건으로 아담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힌트를 하나님께서 남기셨습니다. 화염검으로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다는데 화염검 보셨습니까? 무슨 화염 방사기인가요? 어디에 가면 살 수 있을까요? 이것은 실제로 존재하는 검은 아니겠죠. 이는 예수님께서 반석이시고 그 반석을 통하여 생명수를 주신다고 하신 것처럼 화염검으로 막았다는 의미는 시편 백사 편에 말씀하듯이 하늘의 사역자인 천사로 하여금 지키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천사장의 나팔소리, 즉 천사의 말을 통하여 생명나무로 나아가는 길을 이제 듣게 되는 것이죠. 아, 아브라함 때에도 그랬고 또한 소돔의 롯 때에도 천사가 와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들을 구하는 것처럼 이 마지막 때에도 이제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와 이사야의 말씀에 마음이 겸손하고 통회하는 사람에게 부지중에 천사들이 옴으로써 그들을 대접하는 자의 영을 소성시키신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가서 그 후 가인과 아벨을 낳았지만 악한 자에게 속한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세상 속으로 떠나가 버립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이유를 아시나요? 악한 자에게 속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제사를 받으시지 않은 이유도 알 수 있겠죠? 농산물을 드리는 것과 숫양의 첫 새끼를 드리는 것과의 차이가 아닙니다. 그러면 구약시대에 소나 양이나 비둘기로 드리거나 그것이 안 되면 소제, 곡식으로 드렸다고 하는데, 그럼 곡식으로 드린 사람들은 다 제사를 안 받았겠습니까? 그런 이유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은 진정 우리의 선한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가인과 같이 시기와 질투에 의해서 다른 사람을 해를 입히는 일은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선한 자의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후 아담은 셋을 낳고 셋은 에노스를 낳고 후손을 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또다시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육 장 이 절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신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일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을 마음에 두고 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딸들은 누구입니까? 육체가 됨이라 라고 말씀하셨으니 육체의 소욕대로 세상적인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영이시고 영적인 그러한 감각이 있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후손들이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버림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떠나신다고 하신 것이죠. 그리고 이 세상은 사단 마귀가 통치하는 세상이 된 것입니다. 이별에서의 글자를 보면 헤어질 이, 헤어질 별인데요. 이자에서는 짐승 금자와 새 추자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짐승같이 된다는 것이죠. 바로 뱀에게 미혹되어서 그와 같은 존재가 되는 것처럼 가인이 악한 사단 마귀에 속한 것처럼 짐승 같은 존재와 하나님은 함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칼도 칼 같은 말씀의 법으로 나뉘어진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은 이제 산에 산에 산에는 뫼아리가 살고 계신데 그 산 하나님이 떠나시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벌거벗은 산이 되어버렸고 민둥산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떠나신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결국 황폐해지는 것, 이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산에 산에 산에다 나무를 심자라고 합니다. 나무는 유다 사람이요. 이사야서 오 장에서 말씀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자는 것. 산에 산에 산에다 옷을 입히자. 의의 옷을 입히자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는 예복을 입어야 됩니다. 세마포를 입어야 되죠. 왜냐하면 이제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것이니까요. 그럼으로써 산 하나님, 뫼아리가 예수님과 함께 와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신앙을 정말 돈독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산을 옮긴다는, 그래서 저 바다에 빠치운다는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